전세계 미스터리한 사건을 소개하고 있는 미스터리 사건 파일의 신지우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매주 일요일 아홉 시에는 생방송으로 스트리밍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알람을 설정해 두시면 생방송에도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오월 십팔 일 새벽 두 시 일본 도쿄도 미나토구 타카나와에 위치한 마사키라는 여관에서 발생한 사건입니다. 자정이 넘은 시간이라 평소라면 여관을 찾는 손님과 마사키의 주인까지 모두 잠에 들어있을 시간이었지만 이날은 가장 안쪽에 있던 방 한 곳이 불을 끄지 않고 있었어요. 이 방에는 두 사람이 머물고 있었습니다. 사진은 이날 있었던 일을 영화화한 장면이에요. 같은 이불에 있는 것을 봐서 부부 내지는 연인 관계의 사이로 보입니다. 그런데 잠을 자고 있는 사람은 남성뿐이에요. 옆에 있는 여성은 잠들어 있는 남성을 가만히 쳐다만 보고 있었는데요. 한참 동안 남성을 보던 여성은 갑자기 눈빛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는 자리에서 일어나 급하게 뭔가를 찾기 시작했어요. 이불 근처에 벗어둔 자신의 옷을 뒤적이더니 기모노의 허리를 고정하는 오비 끈을 찾아 들었죠. 그리고 다시 한번 잠들어 있는 남성에게 다가갑니다. 이후 여성의 행동이 아주 충격적이죠. 갑자기 허리끈으로 자고 있던 남성의 목을 조르는 것이었어요. 숨이 막히자 남성은 잠에서 일어납니다. 하지만 여성의 힘은 아주 셌고 갑자기 공격을 받은 남성은 제대로 반항도 하지 못한 채 몇 분 만에 사망하게 되죠. 남성의 숨이 끊어진 것을 확인한 여성은 숨을 내쉬면서 허리끈을 내려놨는데요. 행동을 봐서는 여성도 살인에 굉장히 필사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방금 살인을 한 사람 치고는 행동이 너무 이상했어요. 다시 자리에 누운 채 사망한 남성의 몸을 만지기 시작한 것이죠. 이후에 보여준 여성의 행동은 더 충격적이었습니다. 갑자기 식칼을 빼들어 남성의 몸 어딘가를 잘라내기 시작해요. 그리고 시신에서 나온 피를 손가락으로 찍어 이불에 글씨를 쓰기 시작합니다. 사다, 키치, 둘이서만 이라는 내용이에요. 여성은 왜 이런 알 수 없는 행동을 보였을까요? 이번에 알아볼 미스터리 사건은 천구백삼십육 년 일본 전역을 뒤집어 놓은 충격적인 사건이자 남성에 대한 집착으로 엽기적인 살인을 저지른 아베 사다에 관한 이야기를 알아보겠습니다.
아베 사다는 천구백오 년 오월 이십팔 일 일본 도쿄시 칸다구라는 곳에서 태어납니다. 부모님은 에도 시대부터 대를 이어가며 다다미 가게를 운영하는 나름 부유한 집안이었고 사다를 포함해 일곱 명의 아이를 낳았어요. 하지만 네 명의 아이들이 어린 나이에 사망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다는 나이가 스무 살이나 차이 나는 큰 오빠와 열일곱 살 위인 언니, 그리고 여섯 살 차이의 작은 언니 셋과 자랐죠. 부유한 집안의 막내딸이에요. 그런데 예상과 다르게 사다는 네 살이 되도록 가족과 친밀한 관계를 형성하지 못했다고 합니다. 당시 어머니 건강이 나빠서 갓 태어난 아이를 다른 사람이 맡아 키웠고 나이 차이가 많이 나던 형제들은 어린 동생에게 관심이 없었죠. 아버지도 가게 일이 바빠서 딸을 돌볼 여력이 없었습니다. 어머니의 병세가 좀 회복되자 다시 집으로 돌아올 수 있었는데요. 사다는 이때부터 어머니의 권유로 전통 악기인 샤미센과 토키와즈라는 악기를 배우기 시작합니다. 음악에 재능이 있었는지 배우는 속도가 아주 빨랐다 그래요. 금방 뛰어난 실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어머니가 사다에게 이상한 영향을 줬던 것으로도 보이는데요. 사다가 악기를 연주할 때마다 어른들이 입을 법한 옷과 화장을 해줬던 것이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사다는 또래 아이들에 비해 약간 조숙한 편이었고요. 성인처럼 생각하고 흉내내는 것이 몸에 배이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아이가 학교에 갈 나이가 지났는데도 잘 보내지 않았습니다. 어머니는 공부보다 아이에게 노래나 춤, 악기 연주를 우선으로 생각했어요. 마치 게이샤처럼 키워진 것이죠. 이런 환경 때문에 아베 사다는 보통의 아이들과 달리 열 살이 되기도 전에 이미 이성관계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관심도 많이 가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신도 공부에 큰 관심이 없었기 때문에 아베 사다는 열다섯 살에 학교를 그만두게 됐죠. 그때부터 집보다 바깥에 나와 있는 시간이 늘어났고요. 학교를 그만둔 다른 친구들이나 대학생과 어울려 다녔어요. 이것들이 결과적으로 어머니의 영향으로 생긴 일이었지만 그것과는 상관없는 또 다른 결정적인 이유가 있었습니다. 열네 살일 때 알고 지내던 대학생에게 성폭행을 당했던 것이죠. 이때 충격으로 사다는 자신이 더럽혀졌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자포자기하는 심정으로 여러 남자들을 만나며 문란한 생활을 한 겁니다.
그 당시 사다는 늦게 일어나서 밖을 나갔고 친구들과 밤 늦도록 놀거나 술을 마시는 생활을 매일 반복했어요. 여기에 문제는 가족들도 사다를 내버려뒀다는 겁니다. 이미 성인이 되었던 형제들은 집안 상속 문제로 막내에게 신경을 쓰지 않았던 것이죠. 그러는 동안 사다는 도둑질을 하거나 물건을 훔치는 등 싸움도 했고요. 계속해서 문제를 일으킵니다. 집안에서 사다를 대하는 문제는 아주 심각했던 수준이었는데요. 어느 정도였냐면 가족들이 작은 언니의 결혼 문제로 집안끼리 만나야 되는 상황이 생겼습니다. 이때 집안에 체면치레를 했던 거예요. 우리 집안에 이런 문제아가 있는 것은 보여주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사다를 잠깐 집 밖으로 쫓아낸 적도 있을 정도였습니다. 열일곱 살이 된 사다는 계속해서 성인 남성들을 만나며 방탕한 생활을 했고요. 사고를 치고 다녔습니다. 이것을 오랫동안 못마땅하게 여기던 큰오빠와 아버지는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지경까지 이르게 됐죠. 그리고는 남자가 그렇게 좋으면 게이샤나 되라 라며 말한 후 사다를 팔아버립니다. 이후 아베 사다는 도쿄와 요코하마, 나가노 등 각지를 돌며 게이샤, 카페 종업원, 매춘부로 일하며 살았어요. 그렇게 십삼 년을 보내게 됩니다. 천구백삼십오 년 사월이었습니다. 서른 살이 된 아베 사다는 나고야 요정에서 일을 하고 있었어요. 여기서 어떤 남성을 알게 되죠. 학교 교장이었던 오미야 고로라는 남성인데, 오미야 고로는 지역에서 많이 알려진 신사적인 사람이었다고 합니다. 그런 사람이었지만 아내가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아베 사다에게 넘어가 버리게 되죠. 둘 사이가 가까워지자 오미야 고로는 가게를 내주는 조건으로 게이샤 일을 그만두라며 어느 음식점을 소개시켜줍니다. 일을 먼저 배우라는 거죠. 이곳은 장어요리 전문점인 요시다야라는 곳이었는데, 아베 사다는 가게를 내준다는 오미야 고로의 말을 듣고 요시다야에서 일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장어식당에서 이시다 키치조라는 남성을 만나게 되죠. 이시다 키치조는 마흔 살로 이 식당의 주인이었어요. 사다는 이시다를 처음 본 순간 자신의 운명적인 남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미 결혼을 한 사람이라 어쩔 방법은 없었죠. 하지만 오히려 이시다 키치조 쪽에서 적극적으로 접근을 했는데요. 아내가 있었지만 이미 여러 번 다른 여성들을 만나오던 사람이었습니다. 이번에도 가벼운 생각으로 사다를 만나려고 했던 것이었어요. 이렇게 상대가 먼저 접근해오자 사다도 거절하지 않았고 겉으로는 사장과 직원 관계였지만 아무도 모르는 내연 관계로 발전하게 되죠.
하지만 가벼운 마음이었던 이시다의 예상과 다르게 이들이 생각보다 깊은 관계가 돼버립니다. 이유가 있었어요. 둘 다 일반적인 성적 취향이 아니라는 것이었죠. 이시다가 자주 사다에게 목을 졸라달라는 요구를 했는데요. 사다도 어릴 때부터 많은 남성들을 만나오면서 이러한 것에 큰 거부감은 없었습니다. 이런 성향으로 더 깊은 관계가 됐지만 그래도 변하지 않는 사실이 하나 가지 있었죠. 이시다에게 아내가 있다는 겁니다. 자존심이 강하고 질투가 많던 사다는 불륜남인 이시다 키치조가 완전히 자신의 소유가 아니라는 사실을 항상 참을 수 없어 했어요. 이시다를 향한 아베 사다의 집착이 시간이 지날수록 심각해집니다. 한 번은 두 사람이 성관계를 갖던 중 칼을 가져다가 이시다의 성기에 들이대고 다른 여자와 절대 만나지 말라고 협박한 적이 있었는데요. 당시 사다의 눈빛이 섬뜩할 정도로 진지했었다고 합니다. 만약 보통의 사람이라면 크게 당황했을 거예요, 이 상황에. 하지만 특이한 성적 취향을 가지고 있던 이시다는 웃으면서 이 상황을 재미있어 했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관계가 일 년 동안 계속됐죠. 천구백삼십육 년 오월 십팔 일 두 사람은 평소에 자주 찾던 도쿄 여관인 미사키에 있었어요. 이곳에서 이 일간 머물렀는데요. 이때도 이시다 키치조는 아베 사다에게 목을 졸라달라는 요구를 했고 사다는 자신의 허리끈으로 강하게 졸랐습니다. 이때 사다가 너무 세게 목을 조르자 이시다의 얼굴에 우열이 생길 정도였다고 합니다. 목에도 심한 멍이 들었죠. 그러자 사다는 약국에 들러 약을 사다 줬다고 하는데요. 이 약을 먹고 이시다가 졸음을 참지 못해 잠이 들었습니다. 이때 잠에 들기 직전 이시다가 이러한 부탁을 하는데요. 다음번에 목을 조를 땐 멈추지 말고 끝까지 졸라달라라는 말과 함께 잠에 들었던 겁니다. 그 뒤로 사다는 이시다를 한참 동안 바라보면서 뭔가 생각을 하게 됐어요. 아무리 가까운 사이가 되어도 이시다에게는 이미 아내가 있고 돌아갈 가정이 있다는 사실에 질투심과 분노가 생긴 거죠. 그리고 이것을 참지 못해서 결국 이시다 키치조를 자신만의 것으로 만들어야겠다는 결심을 하게 됩니다. 아베 사다가 선택한 방법은 이시다 키치조를 살해하는 것이었어요. 이시다가 사망하면 다른 여자들과 만날 수 없으니 자신의 것이 된다고 생각한 거였습니다. 이러한 결론에 다다르게 되자 사다는 서둘러서 자신의 허리끈을 잡기 시작했죠. 그리고 이시다의 목을 졸랐습니다. 자고 있던 이시다는 숨이 막히니까 놀라서 눈을 떴어요. 하지만 의외로 이 상황을 받아들이고 있었는데요.
보통의 성인 남자라면 힘으로 저항할 수 있었을 겁니다. 하지만 이시다는 사다의 행동을 이해한다는 듯이 자신의 목을 조르는 동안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다가 사망하게 됐어요. 아마도 이러한 행위에서 아베 사다에 대해 어느 정도 신뢰감이 있었을 것이고 살해할 일은 생기지 않는다라는 확신이 있던 것 같았습니다. 어, 이시다 키치조 입장에서는 예상치 못한 사망이었던 것이죠. 어, 이렇게 이시다가 사망했어요. 그런데 사다의 집착이 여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목적을 달성했는데요. 사다가 주방으로 가서 식칼을 가지고 나와요. 그리고 이시다의 몸 어딘가를 자르기 시작합니다. 사다는 항상 이시다와 함께 있다는 기분을 느끼고 싶어 했어요. 그래서 이시다의 신체 일부를 가지고 있기 위해 잘라내는 것이었습니다. 살점을. 그렇게 신체 일부를 훼손했고 잘라낸 살점을 잡지책 한 장을 찢어서 그 안에 감쌌다고 해요. 사다가 이때 잘라낸 신체 일부가 이시다의 성기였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손가락으로 흘러나오는 피를 찍어서 이불에 사다, 츠키, 둘이서만이라는 글자를 적었던 것이죠. 그리고 허벅지와 팔에도 자신의 소유를 명확히 보여주려는 듯이 자신의 이름을 크게 적어뒀는데요. 일종의 낙인 같은 개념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사진은 사망한 이시다 키치조가 발견된 여관에서 찍은 실제 사진이에요. 허벅지와 이불에 글씨가 써있는 게 보이죠. 이렇게 성기를 잘라냈고 시신의 이름을 새긴 사다는 드디어 이시다가 완전히 자신의 소유가 되었다는 생각에 안심할 수 있었다고 합니다. 사건 다음 날인 아침, 아베 사다는 여관을 나서면서 주인에게 남편이 몸이 안 좋으니 자고 있을 테니 깨우지 말라라는 말을 한 뒤 자취를 감추게 됩니다. 사다가 이날 늦은 시간까지 여관으로 돌아오지 않았고 방에서도 이 남성이 나오지 않자 주인은 이상하게 생각했어요. 그래서 방문을 열어봤더니 이시다 키치조가 죽어 있었던 거죠. 그리고 경찰에 신고하면서 이 사건이 알려지게 된 것이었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유력 용의자인 아베 사다를 체포하기 위해 근처 모든 숙박시설을 뒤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틀 후인 오월 이십일 가명을 써서 도피 중이던 사다를 찾아내 검거할 수 있게 됐죠. 이 사진이 검거 당시 찍은 사진입니다. 어, 굉장히 특이한 행동이죠. 자신을 체포하러 온 경찰을 보고도 전혀 당황하지 않은 채 아베 사다를 찾으러 왔느냐, 내가 바로 당신들이 찾던 사람이라며 태연하게 체포에 응해줬다는 겁니다. 경찰은 당시 체포 순간을 얘기하길 범인 검거라고는 보기 힘들 정도로 화기애애한 분위기였다고 했습니다. 어, 표정을 보면 상당히 여유도 있어 보이죠.
여직원이 가게 사장과 내연 관계인 것도 모자라 목을 졸라 살해하고 시신 일부를 잘라 가지고 있었던 이번 사건은 천구백삼십육 년이라는 당시의 시대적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봐도 상당히 잔인하고 충격적인 사건입니다. 이날 일본 모든 언론은 경쟁하듯이 아베 사다의 사건을 신문 일면에 실었고요. 당연히 일본 전역은 이 사건으로 크게 뒤집어졌죠. 경찰이 이시다를 살해한 진짜 이유에 대해서 물어보자 사다가 말하기를 이시다가 이미 결혼한 남자였기 때문에 공식적으로 자신의 소유가 될 수 없었고 다른 여자와 함께 있는 장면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괴로웠기 때문에 이시다를 죽이면 다른 여자를 만날 수 없을 것이라고 설명하는데요. 아베 사다의 진술을 보면은 자신의 소유가 될 수 없으니 다른 사람도 가질 수 없다는 논리를 보이고 있습니다. 성기를 잘라낸 이유도 남성이라는 상징을 소유했다는 개념으로 해석해 볼 수 있죠. 여기서 더 놀란 일은 체포 이후에도 발생하는데요. 아주 끔찍한 살인이었지만 언론을 통해 이 사다의 얼굴이 공개되자 사람들이 사다를 두고 국민들 반응이었습니다. 팜므파탈의 여인이다, 로맨틱하다며 사건을 왜곡해서 보기 시작한 것이었죠. 게다가 사건이 벌어진 여관과 아베 사다와 관련된 장소들은 관광지처럼 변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구경을 위해 몰려들었죠. 이런 일들까지 더해지자 아베 사다 사건은 비슷한 시기에 일본에서 일어난 검은 표범 탈출 사건이나 이이육 쿠데타 사건과 함께 천구백삼십육 년에 발생한 일본의 충격적인 삼 대 사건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 소식을 전해들은 사다의 큰 오빠는 사다가 스스로 자결하길 바란다는 입장을 밝혔지만 일본 국민들의 생각이 달랐던 겁니다. 사건이 일어난 지 육 개월 후인 천구백삼십육 년 십일월 이십사일 아베 사다의 재판을 직접 보기 위해 전국에서 출발한 수많은 사람들이 그 전날부터 줄을 설 정도로 사다는 인기를 끌었어요. 이 재판 결과가 어땠을까요? 아베 사다는 사디즘과 성도착증을 앓고 있는 정신병 환자라는 점과 사건이 단순 치정극이라는 점을 들어 징역 육 년형을 받게 됩니다. 그것도 천구백사십일 년 수감된 지 오 년 만에 일왕의 특별 사면으로 가석방됐죠. 풀려낸 사다는 요시 마사코라는 가명을 쓰며 살았고요. 결혼도 했어요. 하지만 상대 남성이 아베 사다라는 정체를 알게 된 후 이혼하게 됐죠. 이 사진은 예순네 살이 된 아베 사다의 모습이라고 합니다.
어, 이후에는 가게를 열어서 어, 작게 장사도 했고요. 어, 자신의 이야기를 영화나 극으로 만들기 위해 찾아오는 사람들에게 자문을 해줬던 것 정도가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자세한 어, 내용들은 알려진 바가 거의 없어요. 아베 사다에 대한 기록이 예순여섯 살이던 천구백칠십일 년 유월을 끝으로 전혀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 당시 관절염 치료를 위해 온천에 다녀오겠다는 쪽지를 남기고 사라졌다고 하는데요. 그 이후에 아무도 행적을 알지 못하는 것이죠. 십육 년 후인 천구백팔십칠 년쯤 사망했을 것이라는 추측 정도가 남아있는데, 그 이유도 매년 오월 십팔일인 살해된 이시다 키치조의 기일에 묘 앞에 항상 꽃다발이 놓여져 있었는데 이것이 아베 사다가 찾아왔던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천구백팔십칠 년 이후부터는 꽃다발이 놓여져 있지 않았고 아마 아베 사다는 사망했기 때문이 아닐까 하는 추측이었던 거죠. 아직까지도 천구백칠십일 년 유월 이후의 아베 사다의 행적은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 범죄자를 연구하는 데 있어서 사다의 사생활을 알아보는 것도 가치 있는 일이 될 텐데요. 이러한 부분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 사건은 집착으로 살인과 사체 훼손을 한 일본의 충격적인 사건 중 하나였던 아베 사다의 미스터리 사건 파일이었습니다. 준비한 내용이 여기까지인데 어, 굉장히 충격적이죠. 그 당시 천구백삼십육 년쯤에 어, 여성이 더군다나 남성을 살해하고 어, 사체훼손, 절단하고 이제 그 신체 일부를 소지하고 있었던 사건입니다. 어, 이때 처음으로 신문사에서 쓰던 말이 있어요. 우리가 신문이나 어떤 언론을 통해서 사건을 볼 때 국부라는 표현을 쓰는 경우가 있습니다. 들어본 적 있으실 거예요. 이게 성기를 뜻하는 말인데요. 국부라는 표현이 이 아베 사다 사건을 알리면서 언론이 그 기사에 성기라는 표현이 점잖지 못한 단어라고 생각을 했던 거예요. 그래서 이것을 좀 돌려서 표현하기 위해 사용했던 단어가 되겠습니다. 국부라는 단어는 우리나라에서도 쓰던 말이에요, 원래. 어, 전체 중 어떠한 정확하지 않은 일부분을 칭할 때 쓰는 말이라고 하는데, 왜 국소마취라는 말이 있죠. 국소가 어떤 신체 일부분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따른 마취 부위가 다를 때, 어, 그런, 그럴 때 표현이 국소마취라고 쓰죠. 이런 식으로 써요. 어, 하지만 이 사건을 대할 때 그 사건 기사에서 국부라는 표현을 사용하는 것은요, 어떤 일본 특유의 보수적인 색이 들어있는 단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해석에 따라 이게 일본 잔재라고도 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어떤 국내 언론사에서 이러한 표현은 좀 어, 지양해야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사건이 영화로 만들어졌어요. 영화 소개할 차례인데 어, 충격적인 사건이었기 때문에 아베사다의 이야기가 많은 영화나 소설의 모티브가 됩니다. 그중 가장 유명한 작품이 천구백칠십육 년에 개봉한 감각의 제국이죠. 어, 이번 사건 설명에서도 이 영화의 장면 일부를 많이 사용했습니다. 성인 영화예요. 그래서 아직 청소년은 볼 수 없어요. 더 크면 보세요. 사건에 관심이 있으시면 어, 성인분에 한해서만 이 영화를 좀 참고 삼아 보시면은 사건을 더 자세하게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알아볼게요.